장민호의 결혼식, 고향에서 소박하게 열려 행복이 시작된 그곳으로 돌아가다. 오늘날 많은 한국 연예인들의 결혼식은 화려하고 호화로운 호텔이나 고급 장소에서 열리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감성 트로트의 신사로 불리는 가수 장민호는 고향에서 소박하게 결혼식을 올리기로 결정하며 따뜻하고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주었습니다. 화려한 조명도 떠들썩한 분위기도 없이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날은 그가 태어나고 자라며 첫 꿈을 키웠던 익숙한 고향에서 펼쳐졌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장민호의 집으로 이어지는 마을의 좁은 길은 웃음과 이야기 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마을의 어르신부터 아이들까지 모두가 들떠 있었고, 이날은 단지 한 예술가의 가정만의 기쁜 날이 아니라 마을 전체의 축제와도 같았습니다. 경호원도 고급 차량도 없이 신랑과 신부는 초록나무 그늘 아래 붉은 흙길을 함께 걸으며 서로의 손을 꼭 잡고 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결혼식은 장민호 가족의 고택 옆 넓은 마당에서 열렸습니다. 나무 아래 놓인 소박한 테이블과 의자, 샵 집에서 딴 꽃들로 만든 작은 꽃바구니가 장식을 더했습니다. 연회 음식은 고급스러운 요리가 아닌 고향의 정겨운 전통 음식이었습니다. 김치찌개, 고기구이, 흰쌀밥, 그리고 마을 어머니들이 손수 만든 쫀득한 떡 등 모두가 정성스럽게 준비한 음식이었습니다. 그 소박함이 오히려 이 날을 더 따뜻하고 소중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장민호는 진한 남색의 전통 한복을 입고 기쁨을 숨기지 못하는 얼굴이었습니다. 그의 신부는 연분홍색의 한복을 입고 수줍은 눈빛 속에도 남편을 향한 자부심이 가득했습니다. 두 사람은 부모님과 친지, 그리고 이웃들에게 깊은 감사의 인사를 올리며 지금까지의 성장과 사랑의 여정을 함께 돌아보았습니다. 특별했던 점은 이 결혼식에 긴 축사나 과장된 퍼포먼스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대신 진심 어린 축하의 말과 두 사람이 부부로서 나눈 첫 키스에 울려 퍼진 박수 소리만이 식장을 가득 채웠습니다. 장민호와 가까운 연예인 친구들도 참석했지만 그들은 스타로서가 아닌 진정한 친구로서 와서 함께 식사를 나누고 담소를 나누며 기쁨을 함께했습니다. 이 소박한 결혼식은 많은 이들의 눈시울을 붉히게 했습니다. 오랜 시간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속에서 살아온 장민호가 결국 선택한 곳은 바로 그가 시작된 자리, 가족이 있고 마을이 있고 순수한 사랑이 남아있는 고향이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진정한 행복을 찾았고 사랑을 과시하지 않아도 진심은 충분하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날은 단순한 결혼식 이상의 의미를 지녔습니다. 장민호가 새로운 시작을 선택한 날이자 마음을 다해 믿을 수 있는 사랑이란 가장 진실된 마음으로 뿌리로 돌아갈 때 비로소 완성된다는 걸 전해주는 하루였습니다.